Hello. 안녕하십니까. To the 위대한 사회 경제 사상가였던 프레드리히폰 하이에크의 프로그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이에크는 경제학자이자 철학자이고 법률학자였습니다. 사실 그는 사회를 이해하는 모든 분야에 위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그는 또한 자유주의 사조에 대한 활동적인 대변인이었습니다. 그는 위대한 학자이며 가장 영향력 있는 논설가였으며 그의 사상들이 논쟁의 대상이 됐을 때도 항상 논리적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의 사상은 정치적으로 대중성을 얻지 못했으며 때로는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라고 비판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치적 영합성을 보지 않고 논리성과 엄정성의 측면에서 볼때 현대사회에 미친 심원한 사상가의 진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영합은 일시적이지만 논리와 엄정함은 영원합니다. 자유. 베를린 시민들은 몇년 전부터 자유를 외쳤습니다. 오늘날에는 그들을 갈라놓았던 베를린 장벽의 잔해 위를 점거한 캠프에서 저항하고 있습니다. 자유는 이와 같은 것을 뜻하는 게 아니죠. 서방세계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 세상을 잘 조직할 수 없는가 하고 묻습니다. 자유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프리드리이폰하이에크도 역시 분열된 세계에서 자라났습니다. 오스트리아와 헝가리는 제국을 서로 나누었습니다. 하이에크가 태어난 비엔나는 배움과 연구가 활기찬 학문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나 19세기의 제국과 특권층은 1차 대전에 의해 와해되었고, 하이에크는 이탈리아 전선에 보내어졌죠. 하이에크에게는 불행한 시기였습니다. 그는 전선에서 돌아와 법률과 경제학을 전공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도 지금과 같이 비엔나의 커피하우스는 한가한 농객들이 모이던 장소였습니다. 1차 대전이 끝난 후 이곳은 학생들의 광범위한 지성적 토론의 장이 되었습니다. 하이에크는 심리학에 매료되었고 해부학 생물학 등에도 관심을 보였고 연극, 음악, 무용도 역시 사랑했습니다. 하이에크는 소년 시절부터 이러한 사상들이 일상생활을 이루는 학문적 공동사회에서 성장했고, 그의 가족은 자연과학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하이에크는 사회과학에 관심을 두면서 당시의 사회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습니다. 하이에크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오스트리아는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새로운 의회가 들어섰고, 과거 제국의 폐허위에 법률, 정부기관, 재정제도가 다시 건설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국가를 만드는 사람들 중엔 실물 경제학자이던 루드비 폰 미제스도 있었는데, 그는 하이에크와 비엔나의 통상위원회에서 함께 일하려고 했습니다. 이곳에서 세미나를 통해 하이에크는 사회 안의 개인의 역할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18세기 스코틀랜드 계몽주의자들의 사상에 기초한 고전적 자유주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이에크의 연구 과제가 되었습니다. 사회 이론은 현존하는 질서 있는 구조가 인간이 설계한 결과가 아닌 많은 사람들의 행동에 소산이 라는 이론에서 출발한다. 이러한 통찰의 핵심은 사회란 그들만의 지식이 좋아요, 그들만의 계획을 세우는 수많은 개인으로 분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음악 연주는 수많은 숨겨진 결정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디서 노래할 것이며 언제 그리고 왜 노래할 것인가를 결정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그들의 공연은 거리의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보전적 자유주의자들은 개인의 행동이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것들을 만들어낸다고 강조합니다. It happens. 이러한 일은 복잡한 사회에서 자발적인 협동을 통해 나타납니다. 그러나 일반적 여론은 사회는 복잡하기 때문에 계획되어야 한다는 쪽으로 점차 바뀌게 되었습니다. 헬무트는 시내에 나갈 때늘 전차를 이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지식이 모여 전차를 건설하고 운영하며 전차는 우리가 돈을 지불한 것이기도 합니다. 헬멧은 음악의 열중에 있었는데 선생님의 기술과 작곡가들의 천재성, 경험들이 사물을 조화시키는 사람들의 끝없는 고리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어떤 계획가가 비엔나 사람들이 먹는 수백 가지의 소시지를 모두 알수 있겠습니까? 고전적 자유주의자들은 중앙의 계획만으로 개인적인 수요를 계산할 수 없으며 자발적 협동만이 사람들의 다양한 지식을 조화시켜 더 훌륭한 결과를 창조한다고 말합니다. 거전적 자유주의자들의 자발적인 사회는 그 외의 것을 제공합니다. 이 미국의 쇼핑몰에 있는 각 개인들은 그들만이 아는 의견과 가치, 호부와 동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의 소유권과 번영을 추구할 권리에 기초한 선택은 다른 개인적 자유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선택을 함으로써 우리는 무엇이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결정합니다. 이러한 자유는 좋은 물건을 팔수 있는 상인의 자유와 조화를 이룹니다. 책들이 정치적 상황에 영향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종이와 잉크를 국가가 독점한다면 표현의 자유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기선 성소를 사는 것이 가능하지만 소련에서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이에크는 이런 자유가 물질주의를 만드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 경제적 가치는 사람들의 객관적인 가치와 다를 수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무엇이 더 중요하고 덜중요한지를 자유롭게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하이에크는 돈이 자유의 도구라고 했는데 돈은 모든 사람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주기 때문이죠. 우리의 경제적 목표를 통제하는 것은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것과 우리의 사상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하이에크는 이런 고전적인 사상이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1920년대와 30년대에 있었던 러시아의 사회주의적 실험은 모든 사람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것이었고, 중앙계획자들은 대규모의 생산으로 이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개인주의의 세계는 집단의 세계로 대체되었고, 이것은 러시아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